네, 오늘도 함께 기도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10계명 말씀 중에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소유된 것을 소중히 여기고 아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이 어떤 지나쳐서 어떤 죄성에 의해서 이탈하게 되면은 자신의 소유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타인의 것에 손해를 끼치는 것을 감수하는 것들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 그걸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거죠. 좀 더 적극적으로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8계명에선 아무도 그 이웃의 재산을 강탈하거나 일부라도 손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8계명에서 주안을 둘 점은 도둑질하지 말라 하는 그 명령의 적용의 범위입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리고 그의 소유를, 그의 물건을 이렇게 행동으로 가져오는 것만이 아니라 그 도둑질이라는 그 내용이, 대상이 상당히 그 영역이 전방위적이고 포괄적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읽진 않았지만 출애굽기 20장의 그 말씀을 보게 되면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할 때 그 도둑질은 히브리어로 가나부라는 단어인데 이거 자체의 의미는 은밀하게 행해진 절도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쓰여진 여러 상황들을 쭉 보게 되면 특정한 경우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경우에 이 단어가 쓰여진 걸 보게 됩니다. 그 말은 즉슨 도둑질이라는 그 대상이 상당히 그 내용이 포괄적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소나 염소도 훔친다 할 때 이 단어가 쓰였고, 어떤 은금, 어떤 사람의 마음을 훔친다 할 때도 이 단어가 쓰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 이야기할 때도 이 단어가 쓰입니다. 가만히 보면은 이런 말씀에 비춰보면 어느 누군가 했던 말이 참 그럴 수 있겠다라고 동의가 됩니다. 와타나베 마사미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만히 보면 사람이 행하는 온갖 행위가 훔치다는 행위로 전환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마저 든다. 과장하자면 인간의 행위가 모두 도둑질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 경우 예를 들자면 설교자로서 어떤 사람들의 시선에 취해서 하나님께로만 돌려드릴 영광을 훔친다면 그것은 이제 8계명에 접촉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직접적으로 누군가의 물건을 훔치지 않더라도 사기를 통해서 때로는 어떻든 부당한 이익을 취함으로, 그리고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요령을 피우면서 하지 않음으로, 그래서 시간당 얼마 일하는 것을 계산해서 월급을 받고 있는데 그 시간을 다른 것으로 하고 있다면, 또 때로는 공용의 것을 내가 임의대로 허비하고 있다면 등등, 가만히 보면 이 훔치다, 도둑질하다라는 단어의 대상은 우리 일상에 참 주변에 많이 있겠다 싶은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까 할 때 가장 먼저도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이 나와 무관하지 않다는 걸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적으로 누군가의 물건을 훔치는 것도 도둑질하는 거지만, 간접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 안에서도 우리는 우리의 임의대로 또 우리가 정당한 값을 지불하지 않고 그렇게 얻어내는 어떤 것들, 이런 것들도 도둑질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도 해보면 우리 자신을 좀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혹시나 좀 지나치게 정당한 값을 지불하지 않고 얻는 것들이 없는지를 돌아볼 필요도 있겠죠. 다른 사람의 논문이나 어떤 직접 재산을 표절한다든지, 시험 볼 때 부정행위를 하는 것도 포함되는 거겠죠. 더 나아가서 이제 적극적으로 우리는 내 것이라고 여겼던 모든 것들 속에, 그 소유권 속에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소유자 되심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내게 다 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는 것이 없다라고 디모데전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얻을 수 없었다는 거죠. 신명기 말씀 봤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너희가 말할 텐데 그때 그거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거, 그거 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 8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전제 중에 하나는 모든 소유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고, 그러기에 우리는 청지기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넘치도록 무언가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축적의 수단으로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것을 흘려보낼까, 이걸 고민할 줄 아는 것. 그래서 함께 나누고 더불어 사는 삶을 살 줄 아는 게 오늘 이 8계명의 적극적인 순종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자족의 마음이 분명 필요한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이 8계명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누군가의 뭔가를 훔쳤다는 사실 어떤 행위 이전에 우리 안에 지나친 소유욕은 없는지를 돌아보라라는 겁니다. 사실 어떤 탐심과 집착이 우리를 더 불행하게 하는 거죠. 앞서 디모데전서 말씀한 것처럼 자족이 큰 경건의 유익이다라고 할 때는 있는 것 안에서 누릴 줄 아는 그 부요함이, 그 만족감이 그 어떤 부보다 더 큰 부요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허락된 삶에 감사함이 있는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쉼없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의 결핍을 보는 게 아니라, 아, 내게 그래도 허락하신 것들이 참 감사하다. 더 나아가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지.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사용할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소유권 이전에 관리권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정당하게 활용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8계명은 근본적으로는 우리 안에 있는 탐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정당하게 자신의 것을 소유하는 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고 감사하는 것, 정말 아름다운 삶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죄성은 쉼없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이익을 취하는 쪽으로 나도 모르게 행동들을 옮겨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나쳐 가시화될 때도 있지만 은근히 손해보지 않으려는 마음도 사실은 이 8계명 앞에 우리 안에 돌아볼 모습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모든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 내가 얻은 것 중에 하나 내가 가져온 것이 없다. 내가 가지고 온 것도 없고 가지고 갈 것도 없다. 그래서 디모데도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 이 사실 앞에서 내게 허락된 것 맡기신 것이다. 맡기신 거 잘 흘려보내자. 잘 관리하자. 이게 오늘 우리가 이 8계명에 순종하는 적극적인 자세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8계명 앞에서 아, 나 누구 훔친 거 없는데요? 이게 아니라 나는 청지기로서 잘 살고 있는가? 나는 내게 허락된 것에 자족하고 있는가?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사용해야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의 삶에 기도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주의 성실을 담게 해주십시오. 일하기 전마다 기도하라는 이 찬양의 고백처럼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수고해서 내가 얻어내는 것들 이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이라는 고백 속에서 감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게 지나치면 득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하나님께 주신 감사의 마음 속에 내 손에 들려진 것을 하나님의 뜻 앞에서 어떻게 합당하게 사용할까 고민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기를 결단할 수 있는 오늘의 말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직접적으로 우리가 누군가의 물건을 훔친 적이 없더라도 간접적으로 우리가 이익을 취했던 것들은 없는지 살피면 좋겠고, 또한 감사하지 않고 무언가를 더 얻어내려고 했던 마음도 이 말씀 앞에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앞에 청지기됨을 기억하면서 살아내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소유됨으로 그 어떤 드러나는 부와 축적된 것들로 말하려는 세상 속에서 참된 자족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보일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이 땅에서 적극적인 실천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 앞에서 나의 삶에 합당하게 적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 우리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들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그곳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만족하고 또 감사하며 주의 도우심과 공급하심을 의지하면서 청지기적 삶을 잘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후원하고 있는 기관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군선교 위해서, 또 JDM 선교단체를 위해서, 또 CTS 방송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 또 각자 기도 제목까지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목장과 또 주일 예배 위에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날 살아내게 하시고 주의 뜻 안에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